제2회 혁신도시 활성화 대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혁신도시가 지역 발전에 적극 동참함으로써 지역 경제도 살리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는 새로운 길을 모색해보자는 것입니다.
혁신도시는 전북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런 토론회의 결과들이 실제 정책이나 실제 예산이나 이런 것들로 반영돼서 실질적인 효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.
이 자리는 지역혁신 발전과 우리 후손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심도 있는 토론의 장을 열었다는 점에서 뜻깊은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.
전국의 제1의 혁신도시로서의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들을 논의하고 토론하고.
이왕 말씀해 주신 것들 저희도 전주시에서 잘 참고해서 전주시가 그 어느 지역보다도 경쟁력 있는 도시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그렇게.
이런 기회를 통해서 많은 또 생각과 지혜가 모아져서 가장 전국에서 앞서가는 그런 혁신도시가 돼야 되고.
47%가 가족과 함께 와 있고 독신자 27%를 합치면 저희는 75% 이상이 이미 전북 도민이고 전북의 지역민입니다. 앞으로는 이전 기관보다는 도민으로서 전북 지역의 유권자로서의 전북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참 탈도 많고 말썽도 많았던 것이 우리 기금운용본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71센터 3 해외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전라북도로 이전하지 않고 서울에 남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있었던 거죠. 그것이 소위 금융 모피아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, 전라북도에 이 많은 기금을 내려와서 여기 본부가 형성되는 것은 굉장히 못마땅, 돈이 있는 곳으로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기금운용본부가 전북에 있는 한, 기금운용본부가 전북에서 2,500조가 넘는 돈을 가지고 있는 한, 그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전북으로 돈을 빌리러 온다라고 하는 거죠.
이제는 이것이 전라북도 금융타운의 청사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굉장히 전문가 토론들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트랙으로 갈 건데요. 일단은 현재 들어오는 기금운용본부에서
교통 문제가 어려워서 전주시하고 해서 몇 개 노선도 이렇게 좀 바꾸고 앞으로도 한 14개 노선 개편안을 지금 마련해서 같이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제가 와서 가장 애로를 느끼는 게 혁신도시 내에 공공용지가 없다는 거예요. 완주군 같은 경우도 각 기관마다 정말 특장이 다 있습니다. 정말 거기서 완주군하고 지금 우리가 완주군에서 핵심 정책으로 추진하고 있는 일자리, 모바일 완주, 또 르네상스 완주, 또 농업농촌으로 유토피아를 만들자는 농토피아 완주 등등 우리 완주군이 추구하고 있는 이런 이념들과 아주 맞게 제가 이렇게 듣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나왔다고 또 강의하는데 이런 토론회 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저 지혜와 또 힘을 모아간다고 한다면은 우리 혁신도시 활성화는 더 한 발짝 더 앞서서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좋은 제안들은 60쪽과 61쪽에 나와 있지만 좀 상세하게 말씀해 주셨고 부지가 없어서 연구원을 못 만들고 계신다고 하는데 아마 우리 군수님께서 당장 주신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두 번째로.
이제는 뭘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우리 건강하게 좀 잘 살 수 있는 이런데 살찌지 않고 또 미용에도 좋고 그런 패러다임으로 좀 바뀌었다. 농생명 산업의 전망. 그래서 이제 ICT, 정보통신기술, BT, 생명공학기술 등 첨단 기술 융복합을 통한 미래 성장 산업으로 이제 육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요즘에 동식물 유전체, 신소재, 또 특히 정밀농업, 요즘은 이제 우리 진흥청에서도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만.
그 1인당 농가 소득은 전국 평균에도 현재 못 미치고 있습니다. 전국 평균이 약 1,000만 원 정도가 좀 넘거든요. 근데 전라북도는 약 790만 원 정도가 현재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최하위층에 머물고 있습니다. 농가 소득이. 또한 거기에 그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
우리의 것을 아이템화 시켜서 창조 농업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다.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.
저희 전북도민일보는 앞으로 토론회에 그치지 않고 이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어떻게 행정에 반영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또 끊임없이 추적 보도해 나갈 계획입니다.